앤디 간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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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간다! 앤디 간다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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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정말로 민우 형이 정말 이 집이 대박이 나서 앤디한테 맛있는 걸 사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 하나에 오백 원. 아이고. 비싸요? 안 먹죠? 알았어. 그래서 또 앤디가 <laughs>
네 계란인데요? 이거 제가 주니까 제가 가격이잖아요.
네. 아, 예. 예. 한예슬 씨랑 되는 건가요? 아니면 김태희 씨랑 되는 건가요?
어, 그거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앤디 씨는 큰일 났네요? 예슬 씨 뺏겼네요?
어, 그렇진 않죠, 뭐.
전화를 했을 때. 전화로. 전화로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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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. 앤디 배고파. 앤디 심심해. 앤디 심심해. 앤디 놀아줘.
앤디 죽어. 앤디 죽어요.